압권 시작합니다. 철강왕 앤드류 카네기가 무덤에서 벌떡 일어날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무슨 일이죠?
예, 철강 관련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일본제철이 US 스틸을 인수를 한대요.
와.
사실 철강 산업이라는 게 이제 국가 기간 산업이다 보니까 국민적인 감정이 좀 있습니다.
네.
근데 US 스틸 하면은 뭔가 미국의 대표적인 산업화를 이끌었던 그런 기업인데 여기를 일본 회사가 인수를 한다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한테는 좀 충격이 되고 있어요. 여기 보면은 US 스틸 인수의 안보 영향을 검토하겠다.
네.
동맹이라도 검토하겠다 그러는데 사실 철강 산업이 무슨 반도체 산업처럼 첨단 산업은 아니잖아요.
네.
뭐 기술 유출이나 이런 걸 고민할 부분은 아닌데 사실 철강이 뭐 국가 안보에 필수적이라는 말이 나오는 거는 뭐 철강이 없으면은 군함도 못 만들고 탱크도 못 만들고 뭐 그런다는 건데 사실 우방국인 일본이 미국에다 철강을 안 판다?
탱크도 못 만들고.
이것도 좀 말이 안 되고 그리고 그 US 스틸을 사서 일본으로 가져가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참 현실성은 좀 없는 얘기긴 한데 이게 아무래도 내년에 미국 대선이 있다 보니까 바이든 대통령의 지지층이 노조잖아요.
네.
근데 북부 중공업 지역의 미국 철강 노조가 좀 반발을 하고 있어서 이게 일본제철이 그 US 스틸을 인수할 수 있을지는 좀 정치적인 관점에서 좀 지켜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US 스틸을 이제 일본제철이 인수하는 게 어떤 의미냐라는 걸 통해서 글로벌 철강 산업과 우리나라 포스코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근데 사실 철강 산업의 순위를 보면은 중국의 조강 생산량이 10억 톤이 넘습니다. 압도적으로 많고요. 인도가 2등인데 이게 1억 2천만 톤. 그러니까 거의 10배가량 차이가 납니다.
와.
그 다음 순위가 일본, 미국, 러시아, 다음에 한국입니다.
네.
그러니까 한국도 순위가 굉장히 높죠. 그러니까 나라 크기에 비해서 철강 생산량이 굉장히 많은 나라입니다, 한국은.
네.
그리고 기업별로 보면은 바오우 강철이 1억 3천만 톤으로 가장 많고요. 2위가 이제 인도하고 유럽계 아르셀로미탈인데 여기랑도 차이가 좀 꽤 많이 나죠. 근데 이번에 인수하는 데가 니폰, 일본제철이고 포스코가 7위 정도 됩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 인수를 하게 되는 US스틸 같은 경우는 27위. 순위가 생각보다 높진 않아요.
그러네요.
근데 철강 회사들은 되게 슬픈 운명이 하나 있어요.
슬픈 운명이요?
예. 나라가 성장을 할 때는 철강 산업이 굉장히 기반이 돼가지고 뭐 도로 만들고 건물 만들고 뭐 배 만들고 차 만들고 탱크 만들고 이거 다 철강 산업이 되는데 선진국이 되게 되면은 아무래도 도로나 빌딩 같은 걸 좀 덜 짓게 되다 보니까 철강사들의 성장성이 좀 떨어지게 돼요.
엄청 필요하죠.
그러면은 나라를 성장시키고 스스로는 몰락하는 이게 철강업의 슬픈 운명입니다.
네.
근데 이렇게 몰락을 하게 되면 어떻게 하냐? 비용 절감을 위해서 인수합병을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2위인 아르셀로미탈 같은 경우는 뭐 룩셈부르크에 있다고는 하지만 사실상 인도계 회사라고 봐야 되는데 일단 아르셀로라는 회사 자체가 프랑스, 스페인 그리고 룩셈부르크 최대 철강사가 합친 거예요.
아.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아르셀로가 됐었고 그리고 이제 미탈 스틸이 아르셀로를 인수를 한 건데 미탈 스틸, 여기 뒤에 미탈 있잖아요. 미탈.
네.
미탈은 인도네시아에서 시작해가지고 멕시코, 캐나다, 카자흐스탄, 미국, 폴란드, 마케도니아, 보스니아, 루마니아, 남아프리카 공화국 등의 40여 개 철강사가 인수해서 만든 회사예요.
이야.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게 돈이 안 되고 좀 성장성이 떨어지다 보니까 인수합병을 엄청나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글로벌 1위 철강사가 됐던 데가 아르셀로 미탈인데 지금 1위인 바우 철강 같은 경우에는 여기보다 훨씬 더 크죠.
네.
그러니까 그럼 여기보다 더 큰 이 바우 철강은 어디냐? 그러면 여기는 바오강철하고 우한강철이 합병을 한 거예요.
아.
그리고 그 이후에 중국의 10위권 내에 있는 철강사들이 다 합쳐가지고 이 바우 철강이 된 거고요.
네.
여기 보면은 안스틸이라고 나오는 데 있잖아요. 3위 회사. 이것도 안강그룹과 번강그룹이 합친 회사입니다.
저것도 중국입니까?
중국계입니다. 그리고 사강그룹이라고 5위 회사 같은 경우도 사강그룹과 난강그룹이 합쳐서 만든 거예요.
아.
그러니까 철강 회사들은 무조건 어느 정도 성장을 하게 되면은 더 이상 성장 동력이 없기 때문에 인수합병을 좀 하게 되는 그런 운명을 타고났어요.
네. 근데 지금 아까 그 아르셀로에서 미탈 있잖아요.
예, 예.
미탈이 합병한 것도 멕시코, 카자흐스탄, 뭐 마케도니아, 뭐 생각보다 아주 선진국이 되어야만 성장세가 떨어지는 건 아니네요.
예, 그거는 흐름으로 보면은 유럽 지역이 굉장히 많이 성장을 했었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유럽 지역의 철강업이 제일 발달을 했었어요.
음.
그 다음은 미국.
음.
미국이 굉장히 좀 산업화를 이뤘잖아요.
네.
그때 이제 좀 이따 설명드릴 us스틸 같은 경우도 여기저기 미국에 있는 철강사들이 합쳐서 만든 거거든요.
음.
그 다음은 일본, 한국, 중국 요렇게 온 거예요.
음. 네. 아.
근데 중국이 이제 규모의 경제를 일으켜가지고 그 인수합병을 막 해버리니까 철강 산업의 어떤 단가가 굉장히 떨어지게 되고 전 세계 철강사들은 앞으로의 성장 동력을 잃게 된 거예요.
음.
그럼 일본제철 같은 경우도 이게 말이 좋아서 일본제철이지 처음에 2차 세계대전 당시에 철강기업 몇 개 합쳐서 만든 게 일본제철이었거든요.
네.
근데 이게 전쟁에서 진 다음에 그 일본의 재벌 해체 사업을 미군정이 했었어요.
음.
그리고서 그 정책에서 4개로 쪼개졌다가 2개 합병해서 신일본 제철이 됐다가 거기에 스미토모 금속까지 합쳐서 신일 철주금이 됐다가 그거를 2019년에 다시 일본 제철로 만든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름은 일본 제철이지만 일본에 있는 철강 회사들을 다 합쳐서 만든 그런 구조라는 거죠.
아.
그러니까 대충 들어보면 아시겠죠?
음.
그래서 철강업이 나라 성장하면 너도 나도 철 만들다가 이제 중국까지 나서게 되면서 이것저것 다 합병해가지고 결국은 이제 US 스틸도 이제 맛이 가게 되는데 그거를 일본이 또 인수를 하겠다라는 거는 그럼 일본 제철이 뭐 대단하게 미래 성장 동력을 가지고 US 스틸을 인수하는 것이냐?
음. 네. 아, 그렇게.
그렇지 않아요.
음.
여기에 이제 규모의 경제를 이용해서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서 요걸 하고 있는 건데 사실 US 스틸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 철강왕 카네기가 만든 회사는 맞아요.
네. 네.
근데 이거를 이제 그 미국 독점의 상징 JP 모건, 지금 보면 모건이 요 분이 모건입니다.
네.
모건이 돈을 대고서 미국에 있는 철강 회사들을 이것저것 엄청나게 사들였어요. 근데 요 시점이 어떤 시점이냐면 록펠러가 스탠다드 오일을 중심으로 해서 기름을 독점하고 AT&T 여기가 통신을 독점하고 아메리칸 타바코가 담배를 독점했던 요런 시대입니다.
음. 네. 음. 네.
그래가지고 철강사 7개를 이것저것 모건이 사모아가지고 만든 회사가 US 스틸이에요.
아.
근데 이게 철강 회사들은 이렇게 합병하는 거 말고 또 무슨 일을 하냐면은 딴짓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철강업의 슬픈 운명, 나는 죽을 수밖에 없어.
그러면 다른 거 신사업 개발.
신사업 개발을 해야죠. 그래갖고 US 스틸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원개발 사업도 하고 주택 서비스, 시멘트, 엔지니어링, 플라스틱, 금융 보험 사업 같은 곳에 계속적으로 진출을 했어요.
네.
근데 US 스틸이 했던 대표적인 사업 중에 하나가 이제 오일 사업, 에너지 사업인데 이 마라톤 오일하고 텍사스 오일 앤 가스 컴퍼니를 인수를 했습니다.
음. 네.
근데 여기는 등치가 US 스틸보다 더 커요.
어, 그래요?
그래가지고 요걸 인수하면서 US 스틸을 이름도 바꿨습니다. USX로. 이렇게 바꿨다가 해보니까 잘 안 되는 거예요.
아. 네.
그러니까 철강 회사들의 어떤 공통적인 특징 중에 하나가 뭘 해보는데 잘 안 됩니다.
<laughs>
그래갖고 에너지 사업을 매각해서 다시 US 스틸로 바꿨어요.
네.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되게 비일비재해요. 그럼 신일본제철은 무슨 일을 했냐?
어.
이 신일본제철도 이 사업 저 사업 한다고 신소재, 정보통신, 생명공학, 부동산 이렇게 철강업 외에 다양한 사업들을 하는데 거기서 대표적으로 망한 회사가 바로 반도체입니다.
아니 신일본 제철이 반도체 사업도 했었어요?
예, 이게 철강업의 운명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철강업으로 번 돈 가지고 반도체 사업을 해요.
와. 네. 음.
근데 반도체 사업 같은 경우는 뭐 일단 치킨 게임이 굉장히 심하게 일어나는 그런 사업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철강업은 사실 기술이라는 게 발전이 많이 되진 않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규모의 경제를 노리는 거고 반도체 사업을 해보니까 이게 돈은 돈대로 들어가고 벌지 못하고 이게 치킨 게임 벌어지고 하다 보니까 바로 매각을 해버렸는데 이 매각 대상이 누구냐?
음.
대만의 UMC. 그러니까 지금 대만의 UMC의 사업부가 사실 예전에 신일본 제철이 하던 사업부예요.
어. 아.
그러니까 일본 같은 경우도 이렇게 제철 사업을 하다가 신사업 하다가 실패를 했던 데고요.
네.
그리고 또 이제 대표적으로 좀 그나마 성공한 케이스로 좀 꼽히고 있는 데가 티센크루프입니다.
엘리베이터 맞습니까?
예, 엘리베이터. 예, 맞습니다. 티센크루프는 일단 이름부터가 철강회사 티센하고 크루프하고 합친 겁니다.
<laughs>
여기도 비즈니스가 잘 안 되니까 일단 합치고 그리고서 여기서 야, 철강업으로는 우리는 안 될 것 같아.
네.
그래가지고 엘리베이터를 비롯해서 기계 사업을 하게 돼요.
아.
근데 이 기계 사업이 좀 잘 됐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티센크루프는 이제 완전히 기계 사업 쪽으로 엘리베이터 글로벌 3위 업체가 됐고요.
음. 네.
그리고 남아있는 티센크루프의 철강 부문.
네.
철강 부문은 뭐 한다 그랬죠? 합병.
예.
그래갖고 이번에 타타스틸, 인도의 타타스틸하고 합병을 하려고 그랬는데 이것도 좀 불허가 됐습니다.
음.
대충 패턴이 보이시죠?
네.
합치거나 딴짓하거나 실패하거나 거의 대부분 실패했습니다.
팔거나 네. 실패하거나. 네.
그래가지고 미국에서는 어떤 거라고 있냐면 야, 이게 우리나라 철강업은 경쟁력이 없어. 이건 합병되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어.
음.
중국 건 너무 싸.
네.
그래가지고 관세를 매깁니다. 철강의 25%, 알루미늄에다 10%. 그러니까 철강업은 앞으로 미래가 없는 거예요.
네.
그냥 자유시장에서는. 그러니까 관세를 부과함으로써 철강업을 보호하려고 요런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는 거죠.
음.
이 슬픈 운명을 관세로서 한번 <laughs> 극복해 보려는 그런 겁니다. 그럼 우리나라 포스코는 어떻게 돼 있냐? 우리나라 포스코의 계열사를 보면은 2013년에 113개에서 2014년 말에 무려 228개가 돼요.
네.
계열사가 228개가 됐다라는 거는 사장님이 무려 115명이 신규로 배출됐다는 얘기죠.
<laughs> 일자리 창출이네요.
예. 그러니까 포스코도 이것저것 신사업들을 어마어마하게 벌인 거예요.
아.
그리고 몇 가지 사례만 좀 설명드리면은 여기 포스하이알 같은 경우는 여기는 그 LED에서 쓰는 고순도 알루미나 만드는 회사입니다.
네.
그러니까 LED 사업에 진출을 했던 거죠.
아, 그렇군요.
예, LED 사업하고 진출했다가 중국산에서 밀려가지고 거의 포스코 계열사 중에 창사 이래 처음으로 파산을 한 데가 포스하이알입니다.
음.
그리고 뭐 마그네슘 사업한다 그랬다가 페놀 유출 사고 나가지고 중국산 밀리고 13년 만에 폐업했습니다.
네.
여기 별거 다 했습니다. 뭐 유니버셜 스튜디오, 예, 유원지 사업한다 그랬다가 포기하고, 그리고 순천의 삼각김밥 사업이라고 있습니다.
포스코에서요? 어.
예, 요겁니다.
삼각김밥.
예.
아, 저는 또 진짜 삼각김밥인 줄 알았잖아요.
예, 경절천 사업인데 여기가 순천의 그 국가정원 있거든요.
네. 음.
거기 돌아다니는 요 삼각김밥처럼 생긴 경전철 사업.
아이, 귀엽다.
근데 귀엽긴 한데 왜 하냐고 포스코가.
어.
그리고 인제의 자동차 경주장.
인제 스피디움이요.
예, 그것도 포스코가 했었고요.
네.
뭐 액화천연가스 사업도 하고 뭐 수소 사업, 수소 연료전지 사업도 하고 포스코도 이것저것 엄청나게 많이 했습니다.
음.
그리고 다들 기억하시잖아요. 그 이명박 정부에서 자원외교에 동원됐다라는 의혹 받고 있는데 그래서 또 구조조정한다고 해가지고 여기 112개 계열사를 또 없앱니다.
네.
그러니까 이것저것 신사업한다고 막 늘렸다가 구조조정한다고 막 줄였다가 이게 어떤 슬픈 그 철강사들의 운명과 궤를 함께 하고 있는 거죠.
음. 네. 음.
그럼 제대로 성공을 했냐? 못했죠.
음.
못했던 거에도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포스코의 그 역대 회장님과 역대 대통령 임기하고 맞춰본 거예요.
네.
14대 김영삼 정부에서 1에서 3대, 김대중 정부 4대, 노무현 정부 5대, 이명박 정부 6대, 박근혜 정부 7대, 문재인 정부 8대, 윤석열 정부 9대.
정확하게 일치합니까?
그러니까 대통령 임기하고 포스코 회장의 임기가 이렇게 같다라는 얘기는 뭡니까?
아, 네.
정권 바뀔 때마다 회장이 바뀐 거예요. 여기 주식회사잖아요.
그렇죠. 네.
주식회사 CEO가 정권 바뀔 때마다 바뀐다는데 그러면 장기적인 측면에서 이 철강업의 슬픈 운명을 극복하기 위해서 새로운 신사업을 해야 되는데 그 신사업이 뭐 3, 4년, 4, 5년 만에 되겠습니까?
음. 음. 네.
이게 안 되는데 회장은 계속 바뀌고 그러니까 신사업 한다고 이것저것 벌렸다가 이것저것 다 구조조정하고 요러면서 지금 최정우 회장까지 돼 있는 상황이 됐어요.
음.
뭐 다들 아시다시피 최정우 회장은 연임을 해서 좀 사퇴 압박을 많이 받고 있다가 최근에 지금 그 어떤 3연임에 대한 이사회가 진행 중인데 과연 이걸 유지할 수 있을지는 좀 지켜봐야 되는 포인트예요.
네.
근데 저는 포스코에 대해서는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 뭐가 있냐면 바로 2차 전지 사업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포스코도 이제 자기네들 철강업이 이제 저성장 국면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걸 너무나 잘 알고 있고, 그럼 신사업을 뭐를 할까 하다가 이것저것 실패를 엄청나게 많이 했습니다.
네.
그리고서 잡은 산업이 지금 친환경 미래 소재, 친환경 인프라인데 이 부분이 지금 현재는 영업이익의 86%가 철강에서 나와요.
음. 음.
근데 이 포트폴리오를 철강업의 비중을 거의 한 40%까지 줄이고 나머지 60% 이상은 친환경 소재에서 내겠다는 건데, 이 친환경 소재가 바로 우리가 다 알고 있는 2차 전지 소재입니다.
네.
그럼 2차 전지 소재 사업이라는 거는 단순히 포스코가 신사업을 하는 거 정도가 아니라 대한민국 철강업의 미래도 어쩌면 다른 철강회사들과 거의 비슷해요.
음.
이거는 저성장 국면으로 가서 인수합병되면서 비용 절감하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어요.
음.
근데 이 철강업의 미래를, 그러니까 어떤 철강업의 어떤 기틀을 잡는데 그 50년이 걸렸다 그러면 앞으로 50년은 철강업 외에 어떤 신사업을 통해서 100년 기업을 갈 것이냐가 미션이 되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여기서 지금 가지고 있는 사업부가 리튬, 니켈, 양극재, 음극재 요런 사업을 하고 있는데 이 사업도 어제 오늘 했던 사업은 아닙니다.
네.
음극재 같은 경우는 2010년에 LS그룹으로부터 인수를 하면서 음극재 사업을 시작을 했었던 거고, 그리고 양극재 같은 경우도 이제 보광그룹에서 2012년에 받아온 사업이에요.
음.
이미 10년이 훌쩍 넘는 사업이고, 요 사업들을 통해서 비즈니스를 끌고 가면서 앞으로의 10년을 어떻게 만들어 갈 것인가 라는 것에 대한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철강업 자체도 이게 그 성장하는 국가에서 많이 된다 그랬잖아요.
네.
그래갖고 인도의 재벌 아다니 그룹과 함께 친환경 제철소로 인도에다 만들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철강업 자체에 대해서는 규모의 경제를 확장하기 위해서 성장하고 있는 국가 쪽으로 집중해야 되는 측면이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철강업의 어떤 저성장 국면이 운명이라면 신사업을 뭘 할 것인가를 친환경 소재 2차 전지 쪽에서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네. 음.
근데 전 세계 철강사 중에 사업 전환에 성공한 사례가 거의 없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거의 없는데 신사업을 가져가는 것들의 성공 케이스를 포스코가 처음으로 보여줄 수 있을 것이냐, 그런 게 관전 포인트가 돼요.
그러네요. 음.
사실 최정우 회장 같은 경우는 예전에 포스코 캠텍이라는 회사의 사장을 했었고, 지금 2차 전지 소재 분야에 대한 투자를 어마어마하게 함으로써 포스코가 이 철강업의 운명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한 회장으로 꼽혀요. 근데 임기가 다 됐을 때 정부에서는 분명히 최정우 회장을 이렇게 뭐 상공회의소 행사 같은 거 있잖아요.
네.
신년회 이런 거.
네.
이럴 때 안 부릅니다.
아.
회장으로 인정할 수 없다.
실제로 안 불러요?
예, 그리고 이제 대통령 행사 같은 거, 뭐 외국 순방 같은 거 할 때 포스코 안 부릅니다.
아.
너는 이제 우리가 CEO로서 인정해주지 않겠다 이런 상황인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임기마다 이렇게 회장이 변하면서 그 막 100여 개 되는 신규 사업 했다 다 접고 이런 운명을 가지고 있는 이런 산업인데, 이번에 좀 이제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이번에 일본 제철이 US 스틸을 인수하는 게 잘 될지, 그리고 이제 어떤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라도 잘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왜 일본 제철이 US 스틸을 인수하려고 하는가?
네.
결국은 철강업이 규모의 경제와 비용 절감이 필수라서 이걸 인수를 통해서 규모를 확대하려 그러는 그런 모양새를 보이고 있고, 그리고 여기에 추가로 있는 어떤 신사업, 새로운 성장 동력을 어떻게 마련할 것인가가 철강업이 가지고 있는 어떤 구조적인 그 문제의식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우리나라 철강업도 똑같은 운명을 걷게 될 건데 신사업으로서의 2차 전지 소재 사업, 2차 전지 소재 사업 자체도 의미가 있겠지만 포스코라는 국내 대표적인 철강사가 미래를 생존하기 위한 어떤 전략적인 측면에서 보는 것도 굉장히 흥미로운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네요. US 스틸과 일본 제철은 결국 신사업을 찾지 못해서 또 합치는 거고, 우리 철강 산업은 일단 찾았고 또 철강 산업을 넘어 친환경 소재 산업으로 확장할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 된다. 압권이었습니다.